굿모닝 제나님들. 9월 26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느덧 9월의 마지막 금요일이네요. 다음 주면 10월이 시작되고 긴 추석 연휴도 시작되는 만큼 마음이 좀 붕 떠 계신 제나님들도 계실 텐데요. 그럼에도 차분하게 마지막 9월의 금요일 잘 마무리하시는 오늘이 되시길 바라며, 요즘 일교차가 커서 감기, 코로나 등 호흡기 질환 환자가 늘고 있다니 우리 제나님들 조심하시길 당부드리며 오늘의 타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놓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분홍색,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1번, 4번, 3번, 2번 순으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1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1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Ten of Cups 카드. 자, 굉장히 만족도가 최극강으로 가득한, 그리고 가족의 모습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만 좋은 게 아니라 정말 뭐 가족의 경사라든가 다 같이 축하할 만한, 오늘 금요일이다 보니 뭐 끝나고 다 같이 모여서 오랜만에 같이 저녁 먹으면서 좀 하하호호 웃게 되는, 사실 그게 행복이잖아요. 우리 그러려고 열심히들 제각기 제자리에서들 사는 거다 보니 그런 모습을 보이는 우리 제나님들도 계시겠고, 자, 이게 꼭 어떤 패밀리를 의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사람들과 함께 뭐 이렇게 저녁에 이제 모든 일주일의 그 일정을 다 마치고 회식을 한다라든가 이러면서 기분 좋게 한 주를 마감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되었건 뭔가 함께하는 사람들과 대단히 만족스러운 그런 시간을 보내는 오늘이 되겠다라는 아주 기분 좋은 카드가 오늘의 카드로 나왔네요.
자, 사실 이렇게 좋은 카드가 나오면 뭐 딱히 말씀을 길게 드릴 이유가 없죠. 근데 이제 조금 불안한 카드가 나오면 불안해 하실까 봐 그래서 이제 제가 부연 설명을 좀 길게 드릴 수밖에 없는데, 10번 뭐 컵카드야 말로는 뭐 누가 봐도 좋은 카드인 카드다 보니 오늘 우리 분홍제나님들은 좋아하는 사람들과 좋은 곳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조언 카드가 51번 카드가 나옵니다. 자, 이 카드 이름은 하강 카드거든요. 좀 하락 시기일 수도 있고 신중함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조언을 해주는 카드예요. 무슨 말인고 즉슨, 왜 우리가 이제 꼭대기에 뭔가 어떤 정말 가장 기분 좋은 순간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면 이제는 내려올 일만 남은 거잖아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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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더 좋아 더 좋아. 어떤 차트도 계속 우상향하는 차트는 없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기분이 되게 좋았어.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캄 다운해서 내려올 것에 대한 약간의 좀 식혀가는 과정을 가져야 되겠죠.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주식 투자를 한 부분이 되게 기분 좋게 수익이 났어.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금요일이기도 하고 주말이 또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은 또 흐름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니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내자 라고 해서 수익을 내고 나머지 뭐 이렇게 좀 또 뭐 홀딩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법을 짰다라고 한다면 올라가는 때 있으면 또 내려가는 때도 있으니 그런 것에 대한 걸 좀 항상 감안을 해야지. 막 이렇게 잘 됐다고 야 신나니까 야 오늘 내가 쏠게 막 하면서 번 거 다 쓰고 막 이러면 <laughs> 그래서 기분이 좋은다면이야 뭐 괜찮겠지만, 또 힘들게 번 거 또 뭔가 이렇게 의미 있게 또 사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또 조금 하락할 때를 대비해서 약간 세이브 해두는 것도 또 하나의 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좋다고 내가 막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이제 조금씩 이런 그 완전 지금만큼에서 조금 떨어졌었을 때를 대비를 한다라고 한다면 조금은 신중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투자든 어떤 인간 관계든, 관계도 최고로 좋을 때를 딱 찍고 나면 이제 그다음부터 내려올려면 이제 계속 좋아요. 전 진짜 50년째 좋아요. 이럴 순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약간 이제부터 조금 무난해지는 시간이 와도 나는 이 사랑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뭔가 그런 것을 해야 되는 거지. 난 정말 forever 영원히 사랑해. 어떻게 알아? forever는 뭐 우리 당장 한 시간 뒤도 모르는 게 우리 인간인 건데, 그렇잖아요. 물론 마음은 그렇다라는 거는 알겠지만 항상 이런 그 가장 행복할 때, 가장 좋을 때, 가장 좋은 성적을 낼 때, 가장 좋은 성과를 낼 때, 이럴 때 아, 이제 내가 top을 찍었구나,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을 때에 어떻게 겸손하게 여기에서 내가 스탠스를 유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것, 이게 좀 성숙한 어떤 자세가 아닐까, 그런 것에 대한 조언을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 자, 가장 좋을 때 약간 그 다음도 좀 대비를 해서 신중해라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우리 분홍제나님들의 컬러죠. 로즈 투톤 컬러 나왔습니다. 분홍색을 선택해주신 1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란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 Six of Pentacle Give and Take 카드가 나왔네요. 자, 사실 저는 Six of Pentacle 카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공평하잖아요. 공평하게 나눠주고 나도 또 그것에 대한 반대급부를 공평하게 돌려받고, 이게 사실 인간사에 어떻게 놓고 보면 기본적인 계산법이죠. 사실 이게 뭐 더치페이다, n분의 1이다, 이게 너무 좀 너무 드라이해요 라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저처럼 이제 옛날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옛날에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쏘고 막 이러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돌아가면서 공평하게 쏘면 되는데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항상 누군가는 되게 좀 더 많이 쓰고 누군가는 조금 많이 덜 쓰고 이런 것들이 근데 눈에 보이잖아요, 그게. 그럼 그 안에서 되게 작은 균열들이 일어나거든요. 하다못해 뭐 부부가 양쪽의 시댁과 어떤 그 친정에 뭔가를 하는데 거기에서도 약간의 그 어떤 뭔가의 차이가 나게 되면 그런 것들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렇게 터지게 되고 이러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야 각자 집 각자 챙겨 뭐 이렇게도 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놓고 보면 그게 제일 편할 수는 있는데 또 이렇게 서로 챙겨주는 뭔가의 그런 또 약간 끈끈한 그 뭔가 정말 고마움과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만큼 우리 집에 이렇게 잘하네, 그럼 나도 더 잘해야지 막 이런 것들은 또 없잖아요. 그런 마음으로는. 그러다 보니 약간 드라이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대신에 뒷말이 나올 거는 없기 때문에 깔끔하죠. 꼭 돈 문제가 아니더라도 에너지도 마찬가지예요. 주고받음에 대한 것들이 조금 명확해야지 한쪽만 계속 준다라고 하면 결국은 지쳐서 그 관계가 이렇게 결국은 스물스물스물 그 좋음의 어떤 그 만족도가 흘러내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에너지는 좀 균등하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좋다라고 늘 말씀드리기 때문에, 근데 이 카드가 바로 그런 카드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노란제나님들 뭔가 내가 받은 만큼 또 누군가에게 돌려주는 날이 될 수도 있겠고, 또 그동안 내가 받은 게 많았다라고 한다면 이런 날 챙기는 거 되게 좋고, 또 혹은 내가 먼저 이렇게 줌으로 인해서 오늘 꼭 돌려받지 않더라도 그것에 대한 어떤 뭐랄까 이런 좀 밑밥을 깔아놓는 <laughs> 작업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걸 해놓으면 결국은 그 받은 사람들이 나중에 또 언젠가 돌려줄 거 아니에요. 물론 그걸 기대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좋지만 안 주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거에서 이렇게 점점 점점 사람들이 좀 걸러지죠. 나중에 나이가 어느 정도 들고 나면 주변에 몇 명 안 남게 되는 이유가 그것도 좀 속하는 것 같아요. 아, 쟤는 항상 받으려고만 하더라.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은 슬금슬금슬금 점점 점점 거리를 두게 되잖아요. 그게 꼭 뭐 어떤 돈 물질적인 게 아니더라도 자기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자기 얘기만 하고 남 얘기는 안 들어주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 점점 만나면 피곤하고 아, 나는 뭐 내가 뭐 제 감정의 쓰레기통에 이렇게 되면서 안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오늘 서로 좀 좋은 거를 좀 주고받으면 좋은데 또 기가 막힌 또 카드가 좋은 카드로 나옵니다. 9번 선물 카드죠. 그냥 봐도. <laughs> 자, 이 카드 자체가 이게 사실은 선물이라는 의미가 이게 이 카드가 얘기를 하는 게 뭔가 하늘이 주는 선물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누군가가 나한테 일을 시켰어. 진짜 왜 그래? 왜 나만 보면 일을 시켜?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게 하나의 안 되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지금 받았을 때는 선물같이 안 느껴지더라도 알고 봤더니 그게 선물이 되는 그런 기회이고 무언가가 나한테만 오는 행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이 give and take 뭔가 사람 사이에서의 교환해야 하는 어떤 이런 에너지 같은 것들, 거래하는 것들 이런 거에서 막 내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하더라도 이것 다 선물이다. 이것도 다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서 그 균형감을 잘 유지하시면서 보내시는 하루가 되신다면 우리 노란제나님들에게 큰 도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hot pink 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파란 제나님들의 카드는 바로 Ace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자, Wands는 열정이고 일이잖아요. 뭔가 새로운 일을 좀 품게 되거나 제안을 받게 되거나 시작하게 되거나 내가 관심을 기울이게 되거나 이거 뭐 사람일 수도 있어요. 내가 열정을 그쪽으로 뭐 불태운다라고 한다면 하여튼 내 마음이 막 불끓어 오르는데 관심이 막 가게 되는 그 누군가가 생기는 그런 카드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가 새로운 걸, 그래서 이렇게 하늘에서 큰 손이 나와서 이 Wands를 딱 움켜쥐은 거란 말이에요. 기회를 잡은 거죠. 열정을 품을 만한 그 무언가를 잡게 되는데 그게 뭔가는 우리 파란제나님들마다 다 다르게 들어올 거라. 오늘 내 마음에 불을 지피는 그 자 혹은 그 대상 혹은 그 어떤 물건이나 일, 그게 과연 무엇인지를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카드의 흐름이에요. 자, 근데 좋은 카드가 41번 카드가 나옵니다. 자, 이 41번 카드의 이름은 지혜 카드예요. 뭔가 지금 주어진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되 조금은 신중하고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거든요. 우리가 뭔가 되게 좋아 보이는 게 있어. 내 마음에서 막 불이 막 지펴 올라서 이걸 덜컥 잡으려고 하니 뭔가 이거 지금 못 잡으면 내 거 안 될 것 같고 이런 느낌들이 들죠. 조급한 마음이 들 때가 있죠. 반면에 이거 되게 좋아 보이기는 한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왜 나한테까지 왔지?
뭐가 있는 거 아니야? 그 뒤 좀 더 캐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면 신중해서 좋을 때가 있는 거고 너무 신중하다 진짜 기회를 놓칠 때도 있는 거고 어떨 때는 그냥 촉으로 오 이거 느낌 왔어 이건 그냥 바로 이렇게 했는데 되게 대박 나는 경우도 있고 다 다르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의 이 오늘 내 눈에 들어온 이 내 마음에 오 이거 괜찮은데 이거 오 해볼 만한데 아니면 오 나 이거 갖고 싶은데 라고 했던 그것이 아 지금의 마음이고 이게 오래 못 갈 수도 있는 거고 혹은 내가 이것 안에서 겉만 보고 정말 속은 안 들여다봤기 때문에 실상을 모르고 그냥 겉만 보고 내가 호로록 반지르르 한 그 겉모습에 호로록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 조금은 신중해라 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럴 때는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오늘 그냥 덜커덕 잡고 계약을 하거나 저 그거 할래요, 저 이거 갖고 싶어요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자중하는 게 좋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거 명확하잖아요. 자, 이렇게 잡아야 될 일이 있는데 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조언을 했는데 조언해서 글쎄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해버리면 사람 환장하는데요. <laughs> 자, 카드가 좀 명확하게 얘기해 주죠. 오늘 네 마음에 불 지필 일이 생길 거야. 뭔가 되게 막 욕망이 생기는 막 열정적이 생기는 근데 그거 한번 다시 생각해봐 라는 거죠. 왜 그런 것도 있잖아요. 운동이 딱 꽂혔어. 그래서 막 풀세트 다 장비 다 샀어. 근데 한 일주일에 보니까 아, 이거 내 거 아닌가 봐. 그러면 그 초기 투입한 그 자금만 다 날리는 거잖아요. 약간 그런 부분들 좀 더 알아봐라. 좀 더 알아보고 좀 더 꼼꼼하게 생각해보고 진짜 이걸 네가 할 거가 맞는 건지 진짜 저 사람이 네 마음에 드는 건지 그 다음에 네가 뭐 지금 놓치고 있는 게 뭔지 그런 것도 꼼꼼하게 좀 한번 더 살펴보고 결정해라 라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purple one tone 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초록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Pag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네요. 자, 소년이 굉장히 큰 동전 하나를 소중히 바라보면서 뭔가 생각에 잠겨 있습니다. 자, 남들이 볼 때는 아예 펜타클 하나야, 그거 별거 아닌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요, 우리 잘 생각해 보면 10개씩 10번의 펜타클을 지나야 나오는 게 이 소년의 펜타클입니다. 그만큼의 만족도가 큰 뒤에 다가오는 거기 때문에 남들이 어떻게 보던 말던 내게는 굉장히 큰 펜타클이 되는 거예요. 이 펜타클은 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어떤 뭔가 정말 내 이 현실에서 되게 가장 지금 포커스가 되고 있는 중요한 그 무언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걸 손에 완벽하게 내 걸로 손에 지금 쥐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이제 내가 기사가 되려면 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 나가야 될까? 뭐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소년의 모습이기 때문에 더 잘 될 수밖에 없겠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 자, 이게 되네? 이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걸 보면 내가 이걸 좀 더 확장해서 사업화한다라고 하면 더 잘 되겠네? 뭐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조언 카드를 여쭈어봤더니 특이하게도 게시폭로 카드가 조언 카드로 나옵니다. 이 카드는요, 몰래 알고 싶어하는 심리나 호기심을 의미를 하고 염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이 사람이 이렇게 가면을 썼는데 이게 가면이 색깔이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정당하게 나와서 보는 게 아니라 커튼 뒤에 숨어서 몰래 지켜보고 있죠. 심지어 얼마나 알고 싶어 하는지 앞에는 이 쌍안경 확대해서 볼 수 있는 이 아이가 있습니다. 자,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건요. 자, 내가 지금 이런 어떤 작은 성공이라든가 소중한 걸 손에 넣은 걸 누군가 지금 지켜보고 있다. 자, 이게 뭔가 염탐의 카드다 보니까 좋은 뜻으로 지켜본다라기보다는 저걸 좀 한번 어떻게 좀 노려볼까? 뭐 약간 저걸 어떻게 하면 좀 뺏어볼까? 아니면 제 어떤 노하우를 한번 훔쳐볼까? 뭐 이런 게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되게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조금 보안을 유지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부분이 될 수도 있고, 되게 알고 싶어서 그거 어떻게 했는데 나도 좀 알려줘, 뭐 막 이렇게 하는 누군가가 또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이 카드 자체가 내가 이걸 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걸 좀 더 확장해서 더 잘 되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내가 이거저거 알아보고 뭔가를 좀 더 깊게 이것에 대한 어떤 좀 더 전문적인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내가 고민하고 알아보고 이 사람 저 사람 좀 만나보고 막 이런 모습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초록제나님들의 상황에 맞게끔 이게 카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이 게시폭로 카드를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를 잘 갖다가 사용하신다면 분명 우리 지금은 소년이지만 이제 곧 기사로 거듭날 그런 우리 펜타클의 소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초코 브라운 컬러 나왔습니다. 자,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